오, 달리기를 5km 한다고요? 전 다 못할 것 같은데요? I don't think I can make it the whole way. 제가 그것을 다 해낼 거라고 생각이 안 되는데요? 라고 한다면, 어우, 뭐 겁내고 그래요. 중간에 빠지기 없기 라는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자, 겁난다고 꽁무니 빼기 없기 라는 말은 갑자기 느닷없이 꼬꼬댁 하는 닭을 우리가 비유를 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. So, don't chicken out. Don't chicken out 라는 말이 있거든요. Chicken out 하게 되면 닭처럼 이렇게 도망을 막 쫑쫑쫑쫑 가서 꽁무니를 뺀다는 뜻이 되거든요. 우리말도 왜 꽁무니를 뺀다는 말이 있잖아요. 그래서 don't chicken out 하게 되면 하겠다고 하겠다고 거기까지 왔다가 막판에 겁이 나서 아, 나 슬그머니 빠질래. 그러니까 중간에 나 안 할래. 이게 바로 chicken out가 됩니다. So don't chicken out 하면 중간에 닭처럼 빠지지 마. 겁내고 빠지지 마세요. 이런 말이 됩니다. Don't chicken out.